면마. 어, 면마라서 얘 여름까지 언니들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고, 지금 주머니 다 있어. 주머니 다 있고 밴딩이야. 밴딩이고 지금 얘는 그냥 언니들 이거는 오오육육칠칠 언니까지 그냥 입으시면 돼요. 팔십팔 언니는 좀 부담스럽고, 지금 유아이 언니 한 분 일 점 영에 갈게요. 일 점 영. 삼백오십오 번 일 점 영. 나 이, 나, 나 밴딩 바지 맨날 언니, 언니 입은 밴딩 바지 어디서 샀어요? 이러는데, 언니 요런 아이예요. 요런 아이. 어, 이건 없으면 진짜 내가 언니 방송용 바지를 지난번에도 내가 뭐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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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뭘, 뭐가 안 나가가지고 내가 입었어. 그랬더니 그거, 그거, 어, 어, 없냐고.
맞아요.
어, 언니들이 안 나가가지고 내가 입은 거거든. 요것도 마찬가지, 요것도 마찬가지. 진짜 언니 요거는 내가 보니까 언니 얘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바지거든요. 면마라 굉장히 시원하고 어 그런 아이예요. 지금 요 아이 지금 핏도 언니 예뻐. 요렇게 일자 핏으로.